우리 아이의 배움을 넓혀주는 방법 5가지. 뭐든 보여주세요. 그것은 아이가 배우는데 아주 중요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물을 보는 일은 아이의 발달에 중요합니다. 아이는 눈으로 보며 많은 것을 배웁니다. 그리고 배우고 싶어 합니다. 아이가 많은 것을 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실물이 없다면 사진으로라도 보여주세요. 아이가 자신이 읽은 글자의 뜻을 알게 되었는데 그것이 이미 본 적이 있는 것이라면 매우 도움이 됩니다. 아이가 글자를 잘 익히기 바란다면 시력검사도 미리 받아두세요. 자, 가만히 귀를 기울여봐. 들어봐. 아이는 말하는 것을 들음으로써 배웁니다. 아이는 말을 들으며 사물을 이해하게 됩니다. 거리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다양하게 듣고 구별할 수 있게 됩니다. 동물의 소리도 분간할 수 있지요. 한편 집 안에도 다양한 소리들이 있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 전화벨 소리 등 아이의 귀는 훈련이 되어 더 어려운 음을 가진 글자를 읽게 될 때 도움이 된답니다. 듣기 능력은 아이가 책을 읽을 때 여러 단어들을 이해하는 데 활용이 되니 듣기를 통해 배우도록 도와주세요. 냄새와 맛을 통해 배워요. 몇 가지 냄새를 알게 되면 위험을 피할 수 있지요. 바로 연기, 가스, 사나운 동물의 냄새 등이랍니다. 목욕비누, 향수, 로션, 그리고 꽃에서는 향기로운 냄새가 나지요. 반면 양파, 계피, 식초 냄새는 썩 좋아하지 않지요. 냄새를 맡고 맛보는 일은 다른 감각만큼 중요하지는 않아도 아이의 종합적인 학습에는 매우 중요하답니다. 느끼면서 배우기. 시각과 청각은 학습의 주요한 수단이 되는 양대 감각입니다. 아이들이 촉각을 통해 배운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고양이의 부드럽고 폭신한 털, 매끄러운 개의 털, 토끼 털은 감촉이 부드럽습니다. 거칠거칠 나무껍질, 따끔거리는 솜방울, 부드러운 솜, 껄껄한 샌드페이퍼 등. 아이가 만지고 느끼면서 네모나고 세모난 형태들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사물의 대소를 만져서 구별하는 법도 배웁니다. 아이들에게 물건을 만져볼 기회를 주세요. 구독, 좋아요, 사랑해요.